안녕하세요, 에나입니다. 오랜만이에요. 사, 삼 일 만에 찍는데 오랜만. <laughs> 자, 오늘의 컨텐츠를 공개합니다. 빠밤. 이천십칠 년 사월 십삼 일 영상 안내. 에나야 에나야 뭐하니? 더빙한당. <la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의 주제는 에나의 더빙 컨텐츠. 제 취미 중에서 하나가 더빙놀이에요. 막 할 줄도 없으면 막 더빙 안녕하세요 막 이런 <laughs> 어, 왜 <laughs> 어, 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일곱 시에 이거 댓글로 미리 이거 댓글 좀 달아주시라고 했는데 지금 마흔네 분이 댓글 달아주신 것 같아요. 아, 마흔네 분이 아니고 약간 중복 댓글이 있더라고요. 몇 분이죠? 한 마흔 분 정도 가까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. 협조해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. 꾸벅꾸벅. 아, 자는 거 아니에요? 꾸벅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에나에게 더빙해라고 대사 컨테, 컨, 아, 컨, 컨셉, 컨셉을 정해주세요. 예시는 안녕하세요, 에나입니다. 아, 이건 인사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, 아, 평소 인사인데 이거 예시가, 어, 예시가 약한데? 자, 더빙 시작해보겠습니다. 노신님이 댓글 달아주신데요. 오늘은 끝이에요? 응? 끝이에요, 이거? 오늘은 음. <laughs> 뭐지? 소다님, 아이고, 큐큐소다님 도넛 감사합니다. 루비마리님이 어, 안녕하세요, 마린입니다. 응? 아, 이거, 이것만, 어, 컨셉, 컨셉 없는 건 그냥 제가 읽을게요. 응? 뭐지 이거? 창홍아, 창홍아, 뭐하니? 미니가 에나 유튜브 본다. 나도 볼래. 미니 죽임? 응? 주, 죽였어? 어, 잠시만, 죽였다고요? <laughs> 아, 유튜브 본다고 미니를 어, 주, 죽이면 어떡해요? 어, 혼자 봄. <laughs> 어, 결말은 혼자서 어, 제 유튜브를 <laughs> 보시는 건가요? 뭐지 이거? 멍님 도넛 감사합니다. 어, 앞에 벚꽃 이모티콘 있어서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. 벚꽃멍님이라고 해야, 해야 되나? 해봄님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조금 귀여운 말투로 안녕하세요, 에나입니다. <coughs> 아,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귀여운 컨셉을 좋아하십니까, 이거? <coughs> 흐름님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아, 잠시만요. 이거 컨셉부터 봐야겠네, 이거. A를 강렬하게. 안녕하세요, 에나A! 입니다. 아, 제가 해도 너무 어이가 없다, 이거는. <laughs> 어, 세담화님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안녕하세요. 네이버에는, 어, 네이버에는 조생님이 있다면 유튜브에는 에나 유튜브가 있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
아, 조성님이 그 네이버 웹툰의 그 작가분이시죠? 아, 근데 제가 웹툰을 잘 안 봐서. 음, 음. 연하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기분 좋아 미친 듯이. <laughs> 아, 아, 평소, 평소 모습대로 하면 되는데, 어, 이미 저는 미쳤어요. <laughs> 자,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에나인데 오늘 기분 좋아서 미칠 것 같아! 와, 미쳤어! 와! 제대로 미쳤는데 이거? <laughs> 신비한 달코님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나는야 귀요미 뿌뿌뿌. 나는야 이쁘니 뿌뿌뿌. 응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아우. 아, 흐두님 아까 이거 컨셉 해맑게 해라고 해서 일단 어, 대충 해맑게는, 어, 제 기준에서 해맑게는 평소 말투예요. 뽀밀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. 응? 어, 나, 남자처럼이요? 어, 쪼렙 조네님이 댓글 달아주셨어요. 아, 남자처럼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쪼렙 조네입니다. <laughs> 아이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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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 소리는 못하겠는데, 진짜. 아, 다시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, 쪼렙 조네입니다. 에나님, 더빙 접으세요. <clears throat> 샹링비님, 어, 잠시만요. 에이제이님 도넛 감사합니다. 샹링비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호! 에이비씨디 에나에이입니다. 어? 에이비씨디는 뭡니까? 에이비씨디. 아, 이렇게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, 호! 에이비씨디 에나에이입니다. 괜찮나요? <laughs> 떼냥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왜 이렇게 여러분들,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요호를 좋아하십니까? 이거 요호! 안녕하세요, 요호! 에나입니다. 아, 아이, 몽제님 도넛 감사합니다. 아, 컨셉이 부끄러움이었는데, 어, 그냥 읽어버렸네. 아, 안녕하세요. 에, 에나입니다. 부끄러움이 뭐죠? 먹는 건가요? 라이크 더 월드님이 댓글 달아주십니다. 안녕, 어, 이거, 먼저 읽으면 어떡해. 힘찬 목소리로 안녕하세요! 에나이! 아, 에나이가 아니죠. <laughs> 에나입니다! 아, 군대 온 줄 알았어. <laughs> 멜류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, 어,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지? 안녕하세요. 핑크 덕후인 에나입니다. 핑크는 사랑이죠. 뽀미님이 댓글 한 번 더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귀염둥이 에나입니다. 뭐? 응? 아, 시키지도 않은 걸 왜 하니? 음. 목마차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거 너무 안녕하세요만 했다. <laughs> 아, 다음에 더빙 컨텐츠 또 할 예정인데 그때는 좀 여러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나에이입니다. 멜론님 깜찍한 목소리요? 어, 어, 깜찍하지 않았나? <laughs> 이프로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에나입니다. 응? <clears throat> 오벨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어, 애교야. 애교. 아, 애교라뇨. 안녕하세요. 에나입니다. 아, 어이없어. 아, 수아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핑덕 에나 A입니다. 왜 이렇게 A 강조를 좋아하십니까? 어, 뽀미님 댓글 어, 되게 많이 달아주셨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핑크덕후 에나입니다. 아, 에나에이입니다. 여러분 에나라고 불러주세요. A라고. <laughs> 에나에이라고 <laughs> 자꾸 하시는데. 샹링빙님이 또 댓글 달아주셨어요. 아, 컨셉 활발합니다. 아. 새벽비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발랄하게? 안녕하세요. 저는 에나A 탐정이죠. 음? 어디 봐서 발랄하게. <laughs> 춘왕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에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, 귀엽게 해야 돼요? 안녕하세요. 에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하면 되나, 됩니까? 여러분 잠시만요. 영상 끄는 진짜 정말 죄송합니다. 잠시만. <laughs> 그 밖에 동생이 좀 시끄러워가지고. <laughs> 공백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더듬더듬. 어, 어, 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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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오, 오, 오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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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주, 주제는, 어, 어, 음, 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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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빙, 그, 어, 어, 에, 에요, 어, 음, 네. <laughs> 아, 어이없어, 진짜. <laughs> 아, 내가 해도 이거 더빙은 너무. <laughs> 디엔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에나입니다. 오늘은 더빙입니다. <clears throat> 끌리는 맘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활발한 목소리. 안녕하세요. 핑크핑크 덕후 에나입니다. 음. 응? 사실 제가 유튜브에 관심 많아요. 응? <laughs> 핑큐찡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귀엽게 상큼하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에나에이입니다. 이입니다. 이입니다. <laughs> 데, 댓글대로 말하기. 여친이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아, 부계, 부계라고. <laughs> 부계네. Hello, my name is 에나.
영어, 영어 <laughs> 나올 줄은 몰랐다. 담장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에나입니다. 오늘은 금손으로 뽑기. 네? 아니, 저 금손 아닌데. <laughs> 그 금손 아닌데, 저. <clears throat> 아, 뽑기 하니까 생각난 게 있는데요. 아마 그 저번에 그 부활절 뽑기 안게이트, 안, 안케이트? 안게이트? <laughs> 한 거 있잖아요. 그거 순백이 당첨됐었죠? 그거 순백 아마 내일 나올 것 같다고 뭐 소문이 돌고 있지만, 음, 만약에 뭐 내일 나온다면 내일 또 영상 찍어야겠네요. 아이고, 바쁘다, 바빠. 음. 아, 일단 다시 읽을게요.
안녕하세요, 에나입니다. 오늘은 금손으로 뽑기를 해볼 거예요.
다니님, 다, <clears throat> 다니님 댓글 달아주셨어요? 장난스럽게? 다, 에이에이 다라님 도넛 감사합니다. 장난스럽게.
저와 함께 노는 거 어떠세요?
<laughs> 웃는 건 컨셉이에요. 핑크, 핑크 공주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오로나미씨! 아, 오로나미씨! 건강하고 활기찬 에나입니다. <laughs> 에나입니다. 이게 뭐야? 어, 머리부터 발끝까지 에나입니다. 에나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음, 아, 아이, 구독자분들 댓글이 너무 센스 있으시다, 진짜. 음. 추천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아, 그 전에 로암씨님 도넛 감사합니다. 어? 나의 마음 언락? 이거 그 캐릭캐릭 체인지 아닙니까, 이거?
나의 마음을 언락!
아, 캐릭캐릭 체인지 보고 싶다, 갑자기. <laughs> 일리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 개, 개발날? <laughs> 개발날?
안녕하세요, 귀요미 일리시에요, 찡굿.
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오늘 <laughs> 말, 어, 엄청 많이 하는데. 민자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앙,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오늘은 뿌
할 거예요.
재미중 그거 그런 고고띵.
아, 이거 나중에, 아, 제가 가끔 영상 찍고 나서 제 영상 다시 되돌아보긴 하는데 이건 못 보겠다. <laughs> 찍고 나서 못 보겠어요, 저는. 아우, 응, 응, 여친이, 여친이님, 어, 부계 정도 댓글 다시고, 본계 정도 댓글 다시고. 장난스럽게 활기차게 그 화살표가 위로 올라가면 음을 높여. <laughs> 아, 얼마나 높여 한 거야. 안녕하세요. 에나예요.
여러분, 이거 나중에 기테러 주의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<laughs> 기테러 주의해주세요. 이거 어우. 풀마천양 밀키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에나입니다. 오늘은
아유, 근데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안녕하세요가 <laughs> 범인은 이 안에 있어. 이거 액세서리 이름 아닌가요? 아무튼 요래님 댓글 음. <clears throat>
범인은 이 안에 있어.
어, 너의 이름은 제가 아, 아 제가 애니나 뭐 영화, 애니 관련 영화 같은 거 안 봐서 모르겠네. <laughs> 일단 네임드리니 아, 이게 뭐지? <laughs> 아, 영화를 안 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절대 잊지 않을 사람. 잊으면 안 되는 사람. 괜찮아. 기억했어. 너의 이름은? 딸랑. <laughs> 기, 기억이 안 나? 너의 이름은? 이름은!
아, 다급하게 해야 돼요? <laughs> 다시 할까요?
절대 잊지 않을 사람. 잊으면 안 되는 사람. 괜찮아. 기억했어. 너의 이름은? 딸랑. 기, 기억이 안 나? 너의 이름은? 이름은! 이러면 이름 알 수가 없잖아.
미츠하가 근데 누구죠? 흐둠님 도넛 감사합니다. 미츠하가 누군지 몰라서 <laughs> 들어보고 싶었어요. 아무 데서나 괜찮은가 싶어서. 아, 안 괜찮습니다. 멜슈님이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멜슈, 안녕하세요. 멜슈가 부러워하는 여신강림 에나입니다.
발랄 활발 귀엽게 이거 섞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?
안녕하세요. 멜슈가 부러워하는 여신강림, 여신강림 에나입니다.
이거 뭐야? <laughs> 아, 루암신, 아, 루암신님. <laughs> 아, 아, 댓글은, 어, 감사한데, 어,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중이스록. <laughs> 아, 중이병 걸려라는 거잖아, 이거는. 짐의 이름은 에나다. 아, 이건 좀 아닌가? <clears throat> 목소리를 가다듬고. <clears throat> 짐의 이름은 에나다. 짐은 이 세계에 탄생된 지 올해로 십팔 년이 되었다. 짐은 이 기나긴 시간이라는 틀 속에서 인간이라는 종족들과 피 튀기는 경쟁을 하며 고등어라는 <laughs> 아, 진지하게 못하겠잖아. 아니, 대사 왜 이렇게 웃겨? 고등어는 이 자리까지 올랐다. 내가 이 자리까지 올라오면서 겪은 수많은 역경과 고통들에 대해 듣고 싶다고? 그렇다면
에나의 유튜브 구독! <laughs>
아유, 뭐야! <laughs> 이게 뭡니까? 아, 루암씨님 너무 센스 있다, 이거 진짜. <laughs> 아, 태짜님 댓글 달아주셨는데요. 구독, 짜님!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, 여러분 잠시만요. 아, 영상 자꾸 끊어서 죄송합니다. 아! <clears throat> 구독자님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, 아, 이거 모르는데, 저 이거. <laughs> 이거 그 광고에서 나오는 대사인 건 알겠는데, 이거, 저 이거 음을 몰라요, 저는.
생겼어? 그건 바로 여러분들! 바나나 먹으면 에나한테 바나나?
안 반해요. <laughs> 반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캐프님 댓글 달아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! 들려요?
<laughs>
안녕하세요, 여러분, 에나입니다. 오늘은 뽑기 신상이 나왔어요. 한번 볼까요? 어머!
엄? 아, 어머가 아니구나.
엄? 진짜 대박 귀엽네요.
귀엽게, 아, 귀엽게라는 소리 없었는데 귀엽게 버렸네, 엄마야. <laughs> 미주님 댓글 마, 어, 마지막이네요, 이거. 끝이에요. 안녕하세요. 아재? <laughs> 잠시만, 컨셉이 아재? 아저, 아재요? <laughs> 백천양님 도넛 감사합니다. 아, 아재요? <laughs> 아, 아재? 안녕하세요. 나마스테, 니하오, Hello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미주입니다. <laughs> 아, 아저씨보다 뭐랄까, 이거? 설마 이거 댓글, 어, 뭡니까, 이거?